은구슬입니다. 오늘은 당근을 접어볼 건데, 요건 당근 몸체가 될 거고, 요거는 잎사귀가 될 거예요. 근데 이파리 만드는 거는 쉬운데 이 몸체는 좀 고난이도가 좀 있어요. 고난이도가 중이거든요. 하중. 근데 저희 연습하는데도 어려웠어요. 자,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먼저 몸체부터 접을 건데, 몸체를 이렇게 접으면은 살색이 나오고, 이렇게 접으면 주황색이 나오는데, 저는 주황색으로 하려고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거
이렇게 반 접고 또 다른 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 찍고 이거 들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중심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러분 꼭 둥근 종이어야 해요.
반대
요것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 모양이지. 반대 다 알았다.
근데 이쪽이 좀 어려워요.
응. 이 부분 엄마 이 부분에 이거를 쫙. 야 부분이 잘라본 부분에 엄마 이 잘라본 부분 있지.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이렇게 돼버렸네요.
반대 모양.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니네.
이야 기억 못나지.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아니에요. 그 다음 요거를 옆에다가 두고 요렇게 요렇게 접은 후에 다시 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옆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어이쿠. 이렇게 이쪽 쪽 접어주고 이렇게 뒤집으면 완성인데
이
얘를 이렇게 봤을 때 판단해야 돼요. 이게 잘 접혔는지 안 접혔는지. 근데 판단 안 해가지고 잘못 접힌 것 같아요. 다시 접을 거예요. 짝짝이? 짝짝이?
바나나
짝짝이? 짝짝이? 짝짝이다. 어떡해? 어떡하죠? 응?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떨어져.
응? 짝짝이다. 아무리 봐도 짝짝이에요. 아무리 봐도. 어떡하죠?
떨어지에요.
할 수 없죠. 다음에 더 잘 접어야겠어요. 당근은 이렇게 됐어요. 못생겼죠? 자, 이 팔은 엄청 쉽게 접었죠?
큰 것만 남았죠?
앞쪽은 몸체랑 똑같아요.
큰 거.
그리고 얘를 약간 비스듬히 접어주면 끝이에요. 엄청 쉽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여기 당근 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아유, 되게 못생겼다. 이거 다시 접을래요. 앞쪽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잘 접어야 합니다.
근데 뭐야?
이렇게. 아, 이게 아니어서 그런가? 아, 잠깐만요.
뭐 그냥 하죠 뭐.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짝짝이에요, 이건. 설명서를 아무리 봐도 안 돼요, 이건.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이거 직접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짝짝이죠? 그죠? <laughs> 여러분들은 뭐가 짝짝인 것 같나요? 아, 저는 도저히 판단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냥 할 거예요. 그냥 망한 걸로 판단하겠습니다. 자, 요 모양 요거는 그냥 여기를 끼워줘도 되고 붙여도 돼요. 무늬를 넣을까요 말까요? 넣으면은 더 진짜 같은데 근데 이거 망해가지고 이 영상을 끝내고 나서 다시 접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망한 걸로 하고 이 꼭지는 되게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꼭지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위에
이쪽도 펴서 짠! 다 됐어요. 짠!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아, 물론 요거랑 안 붙일 거예요. 다른 주황색? 주황색이 없네? 아, 있네. 다른 요 주황색으로 접을 겁니다. 자, 그럼 안녕!